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올 들어 가장 뜨거운 날씨였습니다. 비공식적으로는 경기도 광주의 퇴촌이 삼십팔 점 오 도, 서울도 삼십오 도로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폭염특보는 더욱더 확대되고 있는데요. 중부와 경북 지방에 이어서 호남 지역까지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폭염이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오르는 등 오늘보다 더 덥겠는데요. 이번 더위는 쉽게 꺾이지 않고 당분간 계속될 전망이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부분 지방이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방에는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이 때문에 기온도 평년보다 조금 낮아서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오늘 별다른 구름 없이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낮 기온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 때문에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상당히 불안한 상태인데요. 오늘 밤까지 천둥 번개를 동반한 다소 요란한 소나기가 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계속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적으로 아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그만큼 자외선 지수가 상당히 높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방은 동풍이 계속 유입이 되면서 내일 밤부터는 빗방울이 조금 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이십삼 도 등 십구 도에서 이십삼 도의 분포로 오늘보다는 기온이 조금 높겠습니다. 한낮의 기온은 서울과 춘천, 청주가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대전도 삼십오 도로 오늘보다 더 덥겠습니다. 하지만 동해안 지방은 북동기류의 영향을 받으면서 평년보다는 조금 선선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해상 날씨 보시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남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물결이 점차 높아지겠고요. 바람 또한 강하게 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날씨를 알면 농사가 보인다. 영농과 날씨 오늘은 엔비에스의 조영철 전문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NBS 한국농업방송 조영철 위원입니다.
네, 폭염의 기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늘 한낮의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았었는데요. 그럼 이 시간 기상특보 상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부지방에 이어서 지금은 호남지방까지도 폭염주의보가 확대됐습니다. 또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에 이어서 충청 남북도에도 폭염주의보가 경보로 한 단계 강화가 됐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오늘보다 날씨가 더욱더 더워질 것으로 보여서 더위에 대한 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이번 더위는 중부지방의 경우 칠월 상순까지, 남부지방은 이번 주 일요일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온 다습한 칠월에 특히 주의해야 되는 농작물이 있다면서요?
네, 그 작물이 바로 이제 인삼인데요.
네.
인삼의 경우에는 최근 삼 년 동안에 어, 인삼 주산지에 있는 밭에서 조사한 결과 인삼의 잿빛 곰팡이가 칠월에 많이 높아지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삼을 재배하는 농가에서는요, 잿빛 곰팡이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발병률이 그럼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네, 충주 지역의 경우에는요, 인삼 재배지에서 유월에 인삼 잿빛 곰팡이 발병률이 이 점 구 퍼센트에 반해서요, 칠월 말에는 어, 칠 점 사 퍼센트까지 높아졌고 팔월에는 최고 사십 점 오 퍼센트까지 높아지는 그런 경향을 보였고요. 괴산 지역의 경우에는 인삼 재배지에서 유월에 잿빛 곰팡이가 구 점 사 퍼센트였던 것이 칠월에는 이십사 점 일 퍼센트까지 약 두 배 반이나 높아지는 그런 특성을 보였습니다.
네, 칠월부터는 급격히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하셨는데요. 잿빛 곰팡이병, 어떤 병입니까?
네, 인삼의 잿빛 곰팡이병은요, 주로 인삼의 잎이나 줄기 그리고 열매에서 발생하는 그런 병인데요. 특히 줄기와 맞닿아 있는 토양과 지상부의 경계 부위에서 이 병이 발생하게 되면요, 지상부가 일찍 죽어서 뿌리 생육이 좋지 않게 되거나 뇌두 썩음 증상으로 인해서 뿌리가 손실되기 때문에 수확량이 크게 줄어드는 그런 병입니다. 특히 이 병은 습기가 많을 때 이렇게 확산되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장마 기간에는 피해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병입니다.
그렇군요. 장마가 조금 쉬어가고 있는 딱 이때 방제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잿빛 곰팡이병의 방제법도 짚어주시죠.
네, 인삼의 잿빛 곰팡이병을 방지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전용 살균제를 사용해서 감염의 원인이 되는 병원균, 즉 포자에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어, 낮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 한 가지 약제를 계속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어, 작용 원리가 다른 약제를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방제 효과를 높일 수 있게 되고요. 또 인삼에 등록된 살균제와 같은 이렇게, 어, 사용할 수 있는 약제는 농촌진흥청 누리집에서 확인하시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영농과 날씨에서 본격적으로 다룰 주제를 화면으로 미리 만나보겠습니다.
네, 최근 열대 거세미 나방이 제주 지방에서 처음 발생하면서 지금은 다른 지역까지 점차 확산되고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걸 이제 막으려고 했던 해충 중에 하나인데요.
네.
지난달 십삼 일에 제주 동부 지역의 조천읍과 구좌읍에 위치한 옥수수밭 네 곳에서 최초로 발견돼서 방제를 했고요.
음.
또 지난달 이십오 일에는 어, 전북 고창과 전남 무안뿐만 아니라 전남의 여수와 보성 해남 지역, 그리고 내륙 지역인 경남 밀양에서도 옥수수밭에서 이 해충이 발견되어서 어, 좀 우려가 큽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발생을 했는데요. 열대 거세미 나방, 어떤 해충입니까?
네, 열대 거세미 나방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요. 이 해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열대 거세미 나방은 아메리카 대륙의 열대 지역과 아열대 지역이 원산지인 그런 해충인데요. 이천십육 년에는 아프리카 사십삼 개국에 확대가 됐고, 지난해에는 동남아 팔 개국, 그리고 올해에는 중국에서 급속도로 확산하고 있는 그런 해충입니다. 유충 시기에 농작물 중에서 특히 옥수수의 잎과 줄기를 갉아먹는 아주 막대한 피해를 일으키는 해충인데요. 발생 초기에는 개체가 적기 때문에 비교적 피해를 적게 입혀서 안심할 수 있지만 생애 주기가 약 사십사 일로 짧아서 번식한 후에 개체가 늘어나게 되면 칠월경부터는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는 그런 해충입니다.
네, 주로 아메리카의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서 발생하던 열대 거세미 나방이 지금은 우리나라까지 퍼졌는데요. 한번 발병하면 어느 정도로 피해가 심각합니까?
상당히 심각한데요.
네.
아프리카 지역에 예를 든다면 일 년 옥수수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까지 피해 손실을 일으키고 있고요. 중국의 경우에도 옥수수 일 년 생산량의 오 내지 십 퍼센트까지 피해를 일으키는 무서운 해충입니다.
네, 정말로 피해 규모가 상당한데요. 무엇보다도 방제가 시급해 보입니다. 방제법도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열대 거세비 나방은요, 무엇보다도 초기에 신속하게 발견해서, 어, 초기에 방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열대 거세비 나방이 발견될 경우에는 등록된 약제를 이용해서 신속하게 방제를 해주셔야 하는데, 애벌레 발육 단계에 따라서 이 약효, 약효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예찰해서 애벌레 초기 단계에 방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참고하실 것은 성충이나 애벌레 모두 야행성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방제 시기를 해 뜨기 전이나 해지고 난 후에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네, 이 열대 거세미 나방은 지난 유월 십삼일 제주도 지방을 시작으로 해서 점차 확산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경남 밀양 지방에서도 발생이 됐잖아요. 지금 현황은 어떻습니까?
네, 그 지역에서는 열대 거세비 나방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방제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지역 내에 있는 농촌진흥기관끼리 합심해서 추가 발생 확인을, 어, 하기 위해서 예찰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열대 거세비 나방의 특성 중에 하나가 바람을 타고 하룻밤 사이에도 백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옥수수 주산지인 경기도나 강원도 또 충청북도나 경북의 경우에는 안심할 수 없고 우려되는 지역입니다.
네, 농가에서는 꼼꼼한 예찰을 통해서 열대 거세미 나방이 발견된다면 가까운 농업기술센터에 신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옥수수 농가에서 주의해야 되는 병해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과 같은 비가 오는 장마철에 방지하기가 어려운 해충 중에 하나가 조명나방입니다. 이 조명나방은 옥수수나 조, 수수 등의 피해를 주는 해충인데요. 어린 유충들은 무더기로 살면서 초기에 식물체의 상부나 중부 잎 뒷면을 갉아먹지만 이, 삼 년 이후로 커서는 엽초 또는 줄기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식물체 속을 가해하는 해충인데요. 애벌레가 줄기 속을 갉아먹게 되면 작물이 쓰러지거나 죽기 때문에 피해가 큰 해충입니다.
작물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조명나방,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방제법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조명나방의 효과적인 방제법은요. 조명나방은 다른 해충과 다르게 알이나 유충, 번데기 모두 기생해서 죽이는 천적 종류가 많기 때문에 천적을 이용해서 밀도 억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천적의 피해가 적은 약제를 선택해서 살포해 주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조명나방은 주로 유충 형태로 옥수수 줄기 안에서 월동하기 때문에 수확을 한 옥수수 밭에서는 옥수수 잔존물을 완전히 제거해 주는 것이 이듬해를 위해서 유용하고요. 조명나방이 발견될 경우에, 경우에는 등록된 약제를 이용해서 칠 일 간격으로 두 차례 이상 방제를 해줘야지 효과적으로 방제가 가능합니다.
네, 농가에서는 주의사항을 꼼꼼하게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옥수수 주산지죠. 충북 괴산의 장연면, 청천면, 괴산읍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옥수수를 위협하는 해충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럼 벼농가에서는 또 어떤 해충을 주의해야 할까요?
네, 지금과 같이 이제 장마전선이 머무르고 있을 때는요, 벼에 있어서는 잎도열병과 먹노린재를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그러면 주말 동안에 잎도열병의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을, 어, 지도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붉은색에 가까울수록 경보 수준으로 이제 잎도열병이 많은데 아직까지 방제를 하지 않았다면 피해가 예상되는 그런 정도입니다. 다행히, 어, 토요일 육 일이죠. 이때는 전국은 다 안전한 상태인데요. 동해안 일부와, 어, 전남 광주 일대만 지금 예보 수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인 칠 일에는 역시 전국이 안전하지만 속초와 강릉 등 동해안에만 이렇게 붉은색을 나타나는 걸로 봐서 이렇게 예보와 주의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있는 농가에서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주말 동안에 강원도에서는 조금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잎도열병, 어떤 병해입니까?
네, 벼에서 발생하는 잎도열병은 주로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발생하는 그런 병인데요. 벼의 유묘기부터 수확기까지 전 생육기에 걸쳐서 발생하는 위험한 병입니다. 도열병은 비료를 많이 줄 때 발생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주변에 빠르게 번식하게 되는데 이 병은 특히 질소질 비료가 많을 때 피해가 많은 그런 병입니다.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게 되면 벼가 왕성한 생육을 하게 되는데 그 왕성한 생육이라는 것은 키가 커지고 분얼이 많아지기 때문에 포기 사이가 빽빽해서 공기가 통하지 않게 되고요. 아울러서 여름철에 저온이나 잦은 강우가 될 경우에 식물체가 연약하게 되는데요. 이때 도열병균의 증식과 감염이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네, 비가 많이 내릴 때 잎도열병의 발병률이 높아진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 쌀 주산지 중 하나인 전라남도 해남의 앞으로 일주일 동안의 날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다음 주 초까지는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많이 무덥겠는데요. 수요일쯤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해남은 다음 주 수요일쯤 제법 많은 양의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잎도열병의 방제법 알려주시죠.
네, 이 잎도열병은 이제 병무늬가 진전될 때 비가 오면 방제를 못하기 때문에 비가 멈춘 사이를 이용해서 방제를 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장마로 너무 그 물을 말리기 어려울 때는 물꼬를 낮춰서 논 전체 수위를 낮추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질소질 비료의 흡수를 조절하는 칼리질 비료를 시용해 주는 것도 좋고요. 특히 주의하실 것은 이제 잎도열병이 심하게 발생한 논이나 아니면 이삭거름을 주는 시기에 온도가 낮거나 장마가 지는 등에서 잎색이 짙은 논의 경우에는 차라리 이삭거름을 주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비가 내리지 않는 틈을 타서 방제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셨으니까요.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또 앞서서 먹노린재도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먹노린재 어떤 해충입니까?
네, 벼에 피해를 주는 먹노린재는요, 일 년에 한 번 발생하는 해충이지만 한 번 발생하게 되면 벼의 줄기와 이삭에서 흡즙을 함으로써 생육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그 쌀 아래 반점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수량 감소는 물론이고 상품성까지 떨어뜨리는 그런 위험한 해충입니다. 특히 이 해충은 요즘과 같이 기온이 높으면 기승을 부리는 그런 해충이죠.
네, 아무래도 기온이 높은 여름철이다 보니까 병해충과의 싸움이 아닐까 싶은데요. 먹노린재의 피해를 입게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벼에 있어서 먹노린재가 피해를 입히게 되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증상으로는요, 이삭을 팬 직후에 피해를 받게 되면 쭉정이나 또는 반쭉정이가 되게 되고요. 벼가 여물 때에 피해를 받게 되면 반점미가 되게 되는데요. 먹노린재의 침에 찔린 곳을 중심으로 해서 누런 반점 무늬가 생기는 그런 쌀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반점미라고 합니다. 또 피해를 입은 벼 잎의 경우에는 가로로 불규칙한 무늬가 생기거나 꺾어지고 또는 속 잎이 누렇게 말리거나 또 피해가 심한 논의 경우에는 벼의 키가 작아지고 분얼이 억제되면서 심하면 말라 죽게 되는 피해를 받습니다.
역시 농작물에 큰 피해를 끼치게 되는데요. 먹노린재의 방제법도 알려주시죠.
네, 먹노린재 방제 적기는 유월 하순에서 칠월 상순인데요. 어, 평상시에 잡초를 잘 제거해서 벼 식물체 아래까지 햇볕이 충분히 들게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난 뒤에 적용약제를 활용해서 살포하게 되면 적절한 방제가 되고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이 방제 적기라고 하니까요. 농가에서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쌀 주산지죠. 전라남도 해남의 황산면, 산이면, 계곡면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최근 기승을 부리고 있는 열대 거세미 나방과 함께 칠월 벼 농가에서 주의해야 되는 병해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주말 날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경기와 강원도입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 지방은 날씨가 점차 흐려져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요일에는 가끔 구름만 지나면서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영동 지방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충청 남북도 역시 토요일에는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는 등 매우 덥겠고요. 일요일까지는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폭염특보가 내려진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경상도와 전라도, 제주도 지방입니다. 토요일에는 맑은 날씨가 예상되지만 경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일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밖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이어서 전국의 대기질도 함께 살펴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날씨와 농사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마칠 시간입니다. 도움 말씀 주신 조영철 위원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주말인 내일은 오늘보다 더 더우니까요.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